안녕하세요. 대금티비입니다. 최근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에 대한 관심이 커지며 증권사들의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국내 주요 증권사들은 공모주 청약 우대 조건 등 ISA 가입 관련 이벤트를 내걸며 고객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아이에스에이는 주식과 펀드, 채권은 물론 파생상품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 모아 투자하며 절세 효과까지 누리는 상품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출시했습니다. 올해 사월 말 기준 가입자는 오백이십오만 천오백칠십구 명으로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오십오만 사천팔백팔십 명 증가했습니다. 도입 초기 이백삼십구만 명이었던 가입자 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백구십사만 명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증권사에서만 만들 수 있는 투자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도입되고 올해 초 정부의 ISA 세제 혜택 확대 추진 소식이 전해지며 가입자 수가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. 케이비증권은 오는 칠월 십오일부터 자사 아이에스에이에 이천만 원 이상을 순납입한 고객에게 공모주 청약 신청 한도를 일반 고객의 한도보다 세 배 우대해줍니다. 앞서 신한투자증권이 자사 아이에스에이에 천만 원 이상 납입한 고객에게 공모주 청약 신청 한도를 세 배 우대하는 혜택을 내놨는데 케이비증권도 거의 유사한 조건을 제시한 것입니다. 한국투자증권은 자사 ISA 납입액이 천만 원 이상 순증가한 고객에게 공모주 청약 신청 한도를 일반 고객의 한도보다 두 배 우대해줍니다. 해당 조건은 다음 날부터 바로 시행됩니다. 여기서 잠깐, 주식과 펀드, 채권은 물론 파생상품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 모아 투자하며 절세 효과까지 누리는 상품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공모주 청약이란 새로 상장하는 기업의 주식을 받고자 절차를 밟는 행위를 뜻합니다. 이 과정에서 증권사는 일반 고객과 우대 고객 간의 청약 신청 한도에 차등을 둡니다. 이를테면 일반 고객이 천만 원의 돈으로 백 주의 청약을 신청할 수 있다면 세 배 한도를 적용받는 우대 고객은 같은 금액으로 삼백 주의 청약이 가능해집니다. 이로써 ISA 고객의 공모주 청약 한도 우대를 제공하는 증권사는 신한투자, 케이비한투증권 등 세 곳이 됐습니다. 키움증권은 자사 아이에스에이의 신규 고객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최대 이백만 원의 현금을 제공합니다. 하나증권도 ISA 계좌 가입 및 고객 유치를 위한 노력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아이에스에이의 신규 고객을 대상으로 투자지원금 만 오천 원, 국내 주식 매수 쿠폰 만 원 등 최대 사만 원 혜택 제공하는 중개형 ISA 계좌 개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